한국의 국가안보와 외국인 정보 수집 활동. 최근 필리핀에서 발생한 중국인 간첩 사건은 한국의 국가안보에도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필리핀에서 중국인 간첩들이 군 기지와 주요 인프라를 정찰하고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중국에 전송한 사건은 단순한 스파이 활동을 넘어 사이버 보안과 정보 보호의 취약점을 드러내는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은 지정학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있으며 남북한 관계와 해양, 영유권 분쟁 등으로 인해 국가 안보에 대한 위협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외국, 특히 중국과 북한의 정보 수집 활동은 점점 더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필리핀과 같은 국가에서 간첩 활동을 벌인 것처럼 한국에서도 정보 수집을 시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 한국 내에서 사이버 공격과 정보 유출 사건들이 발생했으며, 이는 국가 안보를 위협하는 중요한 문제로 다뤄지고 있습니다. 현대의 스파이 활동은 전통적인 방식뿐만 아니라 사이버 공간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필리핀 간첩 사건에서처럼 실시간 데이터 전송을 통해 빠르게 정보를 유출하는 방식은 기존의 보안 시스템을 우회할 수 있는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미 북한의 해킹 활동을 겪었으며 중국 해커들의 공격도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사이버 보안 시스템을 강화하고 외국인에 의한 정보 유출을 차단하는 기술적 조치가 필요합니다. 한국은 또한 국가정보원, 경찰청, 군 등 여러 기관의 협력하에 외국인 스파이 활동을 감시하고 차단해야 합니다. 법적 대응을 강화하고 국제적으로 협력하는 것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글로벌 차원에서 정보 보안에 대한 협력을 강화하면 외국의 정보 수집 활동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한국은 더욱 강력한 보안 체계를 구축하고 외국의 정보 수집 활동을 차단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해야 할 시점에 있습니다. 국가 안보를 지키기 위한 기술적, 법적, 국제적 대응이 중요합니다.